단추눈 관상. 우스갯소리로 눈이 작은 사람들에게 단추구멍 눈이라고 하는데요. 눈이 전체적으로 둥글고 바둑알처럼 동그랗고 작은 눈을 가진 사람을 말합니다. 이런 눈을 가진 사람들은 시야가 좁고 눈치가 없어 인복이 부족합니다. 이기적으로 보일 만큼 개인주의에 상대방을 배려하지 않고 거침없이 말이나 행동을 해 배짱이 좋아 보이지만 소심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혼운이 좋지 않아 결혼은 늦게 하는 것이 좋으며 미관상 매력적인 인상을 주지 않아 인기가 없습니다. 어리석은 행동이나 말을 뱉어 남에게 상처를 줄 수 있으니 말을 아끼는 것이 좋습니다. 중년 이후부터 운이 조금씩 풀리며 통솔력이 부족하고 고지식해 남들 앞에 나서서 이끌어주는 사람보다는 수동적인 사람에 가깝습니다. 남들보다 운이 약해 많은 시련들이 찾아오지만 모든 것을 견디며 묵묵하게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글에는 개인적인 견해 해석이 들어가 있습니다.